오십 세 이후에도 건강하고 활기차게 살 수 있는 비밀이 있다면 어떨까요? 사실 단순한 생활 습관만으로는 부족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은 나이가 들수록 영양소를 더 효율적으로 관리해야 하고 특별히 필요한 영양소가 있기 때문이죠. 오십 세 이후에 꼭 챙겨야 할 필수 영양소와 섭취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알아보면서 나이 들수록 빛나는 건강 비법을 함께 찾아볼까요? 칼슘. 나이가 들수록 골밀도가 감소하면서 골절 위험이 증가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충분한 칼슘 섭취는 특히 여성의 골다공증 예방에 큰 역할을 합니다. 성인이 하루 일 이백 밀리그램의 칼슘을 섭취하면 골절 위험이 삼십 퍼센트 감소한다고 합니다. 유제품, 잎채소, 두부 등에서 칼슘 섭취를 합니다. 비타민 D. 비타민 D는 칼슘 흡수를 돕고 면역 기능을 강화합니다. 피부에서 자연 합성되지만 나이 들수록 합성 능력이 감소합니다. 비타민 D 결핍은 골다공증, 심혈관 질환 및 면역 기능 저하와 관련이 있습니다. 하루 팔백에서 천 아이유의 비타민 D 보충이 골절 위험을 약 이십 퍼센트 감소시킨다고 합니다. 햇볕 노출, 기름진 생선, 강화 우유 및 비타민 D 보충제에서 섭취합니다. 비타민 비십이. 비타민 비십이는 적혈구 생성과 신경 기능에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위상 감소로 흡수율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비타민 비십이 결핍은 인지 기능 저하와 관련이 있으며 인지 기능 보호를 위해 충분한 비십이 섭취가 권장됩니다. 육류, 생선, 계란, 강화 시리얼 등으로 보충합니다. 오메가쓰리 지방산. 오메가쓰리는 심장 건강을 지원하고 염증을 감소시키며 뇌 건강과 관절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오메가쓰리를 정기적으로 섭취한 사람은 심혈관 질환 위험이 약 이십오 퍼센트 감소한다고 보고되었습니다. 오메가쓰리가 뇌 건강과 인지 기능 보호에 효과가 있음이 밝혀졌습니다. 연어, 고등어, 아마씨, 호두 등으로 섭취합니다. 식이섬유. 소화 건강을 돕고 혈당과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여 심장 건강에 기여합니다. 식이섬유 섭취가 심장병 위험을 삼십 퍼센트까지 줄일 수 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식이섬유는 혈당 조절에도 큰 효과가 있습니다. 통곡물, 과일, 채소, 콩류를 통해 보충하세요. 비타민 씨와 이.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면역력을 강화하며 피부와 눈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 씨와 이는 백내장과 같은 노화 관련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항산화 비타민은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효과가 있음이 밝혀졌습니다.
비타민씨는 오렌지, 키위 등, 비타민 E는 아몬드, 해바라기씨 등으로 섭취합니다. 마그네슘, 신경과 근육 기능, 에너지 생성, 뼈 건강을 지원합니다. 마그네슘이 충분한 사람은 심혈관 질환 위험이 낮아지며 마그네슘 결핍은 고혈압과 관련이 있습니다. 녹색 잎채소, 견과류, 통곡물 등으로 보충하세요. 칼륨, 혈압 조절과 근육 기능에 중요합니다. 칼륨이 부족하면 고혈압과 근육 경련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칼륨 섭취가 증가할수록 혈압이 감소하며 심혈관 질환 위험도 낮아진다고 보고되었습니다. 바나나, 감자, 고구마, 콩류 등에서 섭취하세요. 단백질, 근육량 유지와 면역력 강화에 중요하며 나이가 들수록 근손실 예방을 위해 충분한 단백질 섭취가 필요합니다. 하루 체중 일 킬로그램당 약 일 점 이 그램의 단백질 섭취가 근손실을 예방하는 데 유효하다고 밝혀졌습니다. 닭고기, 생선, 두부, 콩류, 계란 등으로 보충하세요. 코엔자임 큐십, 세포 에너지 생산과 심장 건강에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수치가 감소하므로 보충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씨오큐십 보충이 심장 건강을 개선하고 피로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소고기, 생선, 견과류 등으로 섭취하세요. 아연, 면역력 유지와 상처 치유를 돕습니다. 아연이 부족하면 감염에 대한 저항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아연이 결핍된 사람들은 면역 기능이 저하되며 감염에 더 취약해진다고 보고되었습니다. 굴, 쇠고기, 돼지고기, 두부, 콩류 등으로 섭취하세요. 프로바이오틱스, 장내 미생물 균형을 유지하고 소화와 면역 체계를 강화합니다. 프로바이오틱스는 장 건강을 개선하고 면역 기능을 향상시키며 변비와 소화 불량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요거트, 케피어, 김치, 나토 등으로 섭취하세요. 폴리페놀, 항산화 효과가 있으며 염증을 줄이고 심장 건강을 지원합니다. 폴리페놀은 항산화 및 항염 작용을 통해 심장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며 만성 질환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블루베리, 올리브 오일, 다크 초콜릿 등으로 섭취하세요. 콜린, 뇌와 신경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기억력과 집중력 강화에 기여합니다. 콜린이 부족할 경우 기억력 저하와 관련이 높으며 알츠하이머 예방에 효과가 있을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달걀, 콩류, 간, 콜린 보충제 등으로 섭취하세요. 오십 세 이후에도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유지하기 위해선 다양한 필수 영양소를 섭취하여 신체의 기능을 강화하고 노화와 관련된 질병을 예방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영양소의 효능을 이해하며 섭취하면 노후에 생기는 질병을 더 확실하게 예방하실 수 있습니다. 꾸준한 관리와 관심이 곧 건강하고 활력 넘치는 인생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